국민의힘 김희국 의원이 섬유 패션 관련 기관과 업체가 국비를 딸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 대가로 후원금을 받은 혐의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사건에 개입한 혐의로 관련 업체 간부와 전직 비서관 등도 줄줄이 재판을 받을 예정입니다. 곽근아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십오 년 오월 당시 대구 중남구 초선 국회의원이었던 국민의힘 김희국 의원. 섬유 패션도시 대구의 부흥을 꾀한다며 추진한 국책사업에 특정 법인을 밀어준 대신 그들로부터 후원금을 거둬들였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검찰 수사 결과 한국패션문화산업진흥원과 대구염색공단 등 관계자 수백 명이 동원된 것으로 드러난 이른바 쪼개기 후원입니다. 검찰은 후원금 모금을 주도한 공단 이사장과 연구기관 간부 등 모두 네 명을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또 김 의원과 비서관 한 명은 뇌물수수 혐의로 각각 기소했습니다. 후원금 규모는 명단을 확보한 것만 구백만 원, 익명 후원을 합치면 수천만 원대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까지 내야 되느냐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산을 잡고 있기 때문에 내야 되지 않냐. 최고의 목표가 의원님의 재선이다.
검찰은 또 한국패션문화산업진흥원의 전신인 K패션을 통해 수억 원대의 국비가 부정 사용된 정황을 포착하고 K패션 전 이사장 등을 뇌물공여 혐의로 수사하고 있습니다. 역시 K패션의 사업을 돕는 대가로 김 의원에게 후원 명목의 정치자금을 건넨 혐의입니다.
국비로 내려온 예산을 가지고 의정활동하는 보고회라든지 개인 활동하는 행사에 그 비용들을 돌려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김 의원실은 이 같은 혐의에 대해 완강히 부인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난 십사 일 김 의원을 피고인 신분으로 소환한 데 이어 업무상 배임으로 기소된 업체 관계자 등 세 명을 불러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정경유착의 검은 실체가 드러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김 의원에 대한 첫 공판은 다음 달 이십오 일 열릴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곽근아입니다.